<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그 선칼 치찰을 올렸었죠. 아, 선칼 버전. 선칼 치찰을 올렸는데 요거를 조금 더 다르게 사냥신을 타고 플레임 패스를 써가지고 이속을 좀 많이 챙긴 버전을 세팅했거든요. 그래서 이속 구십오 퍼센트에 플레임 패스 이십 퍼센트 하면 백십오 퍼센트 되죠. 거기다가 음, 아이고, 사냥의 여신 타가지고 반짝, 반짝으로 위치이동 스킬 쿨 타임 회복도 챙기고 위치이동 스킬의 시전속도 추가도 챙겨요. 그 다음에 종종걸음 이속, 명사수에서 마음의 흐름 타고요. 일석삼조 찍고요. 어, 목걸이를 바람의 때를 안 쓰고 영원 같은 목걸이를 쓰면 광풍을 찍으면 돼요. 미스틱은 변함없이 동상, 극한의 프리징 이렇게 하고, 자, 요게 아까 위치이동 스킬의 쿨 타임이 왜 중요하냐면, 아니, 그 시전 속도가 왜 중요하냐. 플레임 패스 제가 시전 속도가 지금 초당 십 회거든요. 십 점 이 회. 근데 이 플레임 패스 시전 속도가 channeling 중첩 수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이 촉발체 channeling으로 이중첩당 일 회의 지령을 발동하잖아요. 일중첩은 너무 비싸요. 그럼 촉발체를 지령으로 써가지고 지령 일 점 이 초짜리 써가지고 여기 데미지 별도는 최대한 높은 걸로, 그러면 지령 일 회당 이십구 퍼센트 데미지 별도가 있죠. 그러면 제가 플레임 패스 초당 십 회니까 일 점 이 초면은 십이 회 발동, 그 channeling 중첩이 되잖아요. 그러면 channeling 이 회당 지령 일, 일, 일 회니까 저는 지령이 여섯 개가 나가거든요. 그러면 육, 삼, 십팔, 백팔십 퍼센트 데미지 별도를 얻-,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channeling 일 중첩당 일 회 지령짜리를 쓰면 풀로 데미지 별도로 받을 수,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위치이동 스킬의 시전 속도가 그래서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저 반짝이라는 노드가 굉장히 좋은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요 사냥의 여신하고 명사수를 타면 엠피 봉인을 여기밖에 못 찍어요. 여기밖에 못 찍고 다른 데는 엠피 봉인이 없어요. 그래서 봐봐, 엠피 봉인이 없죠. 아무리 찾아도 여기는 반환이고 엠피 봉-, 봉인은 없습니다. 여기도 사냥의 여신에도 엠피 봉인은 없고, 요거 하나 찍어줘야 되고요. 스킬 소모 마이너스 사. 엠피 봉인이 없어서 어,
영원한 왕자는 없죠. 하지만
오라 노드를 좀 바-, 오라를 좀 바꿨거든요. 세팅을. 봉인 제어 써주고 정밀 혼신의 힘, 이기주의, 그 다음에 이기주의, 정밀 혼신의 힘, 가-, 정밀 강대강에 여기도 봉인 제어 써줬고요. 에너지 장벽에도 봉인 제어, 이기주의, 정밀 혼신의 힘, 이렇게 정밀 혼신의 힘을 이렇게 세 가지, 세 개를 써요. 견고, 혹한지대, 에너지 장벽, 여기다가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냉기의 가호에도 봉인 제어. 그래서 봉인 제어를 네 개를 쓰죠. 총. 이렇게 해서 겨우겨우 봉인이 맞춰지거든요. 그리고 혼, 혼불 물리 스킬은 원래 같고요. 그 기존 선칼 버전이랑 같고, 어, 이렇게 스킬 말씀드렸고, 재, 재능 말씀드렸고, 석판에서는 이거, 아, 이것도 말씀드렸, 똑같지. 이 석, 요거, 요 계보에서는 일촉즉발을 씁니다. 일촉즉발은 전이 사당, 어, 촉발 스킬의 데미지가 삼 퍼센트 별도 추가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이는 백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스킬 촉발시라는 거는 발동 스킬을 말하거든요. 근데 지령이나 율동은 그 기존의 액티브 스킬을 발동 스킬로 바꿔줘요. 그래서, 어, 칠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별도를 얻을 수 있어요. 발동 스킬에. 엄청난 수치죠. 칠십오 퍼센트면. 다른 보-, 재능 보드들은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 정도인데 얘는 칠십오 퍼센트니까 value가 되게 높아요. 대신에 쿨 타임 회복 속도가 감소하는데 이거는 별 영향 그렇게 크게 없어요. 어, 이렇게 되고 재능 말씀드렸고, 아이템 세팅은 똑같아요.
더러움과 추악함을 씻어주는 것이 우리 귀족의 책임이죠.
똑같아요. 다른 거 똑같고, 어, 요거 위치이동 스킬 요거 꿈 해몽으로 붙여주는 거, 이거, 이거 외에는 다 똑같아요. 그리고 요거 동결 지속 시간은 반드시 삼십 퍼센트에서 어, 육십 퍼센트 사이에서 맞춰야 되고, 저는 삼십 퍼센트 정도가 제일 좋-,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실험을 해본 결과 삼십 퍼센트 살짝 넘어갔을 때 동결이 제일 잘 유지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속하고 챙겼잖아요. 어, 어차피 딜이 지금 남아 돌거든요. 틱당 이거 잠깐만, 동결이 풀렸구나. 동결이 한 번씩 풀, 이렇게 풀릴 때가 있더라고요. 요즘에. 유지 될 때는 진짜 잘 되는데, 될 때는 진짜 잘 되는데 안 될 때는 또 안 돼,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서버 렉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차피 이렇게 지금 틱당 오천억씩 계속 뜨잖아요. 그래서 데미지는 남아 돌기 때문에 이 점 오억 오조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빼고 영원을 쓴다. 매핑 속도를 위해서 영원을 쓴다 그러면, 어, 명사수에서 그 마음의 흐름 대신에 광풍을 찍으면 돼요.
이것이 옳은 길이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어, 데미지는 살짝 떨어져요. 투사체 속도 추가가 감소가 이제 목걸이에 안 붙기 때문에 데미지는 조금 줄어드는데, 어, 동결 유지 돼야지 왜 안 돼 또. 사냥할 때는 동결 유지가 잘 되는데 요 허수아비 할 때는 마을렉 때문에 그런지 동결 유지가 좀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 그 영혼을 끼면은 데미지가 좀 줄어드는데 어, 이건 어차피 허수아비 데미지가 줄어드는 거지 실제 사냥할 때는 영혼 중첩 쌓이면 훨씬 세요. 그래서 만약에 영혼을 낄 거면 이렇게 광풍을 찍고 어, 그렇게 하고 뭐 이거 이 선칼은 선칼은 말씀드렸다시피 장전 속도가 필요 없어가지고 요걸로 바꿔줬고요. 음, 나머지 여기 밑에는 똑같고요. 어, 이렇게 해서 사냥을 해보면 어, 지난 도전이 이거네. 팔 다시 사로 해서 나침반이 좀 아깝긴 한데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싶지 않지만 넌 예외다.
일단 조준을 안 쓰니까
악의 시대에 작별을 고하노라.
이속이 빨라졌죠 확실히. 어, 기계신 떴네. 일단 이건 나중에 하고, 자 이렇게 어, 팔 다시 사 로우지만 이렇게 로우도 이렇게 사냥이 되고요.
악의 시대에게 작별을 고하노라.
딥스도 이렇게 사냥이 돼요. 딥스 힘신에서도 풀로 십삼 단계까지 다 깨는 거 확인했거든요. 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영혼을 끼면 이, 이런 식으로 사냥하고요. 보통 영혼이 없으실 테니까 이거 세찬 바람의 때를 끼고 이거 명사수는 마음의 흐름을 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이 옳은 길이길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빌드 코드는 역시나 인기 빌드 올려놨어요. 여기 이속 백이십, 백십오지만 그냥 잠깐만 백십오, 백십오로 정직하게 바꿔놔야지. 네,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놨고요. 어, 지령 일 점 이 초. 아블도 지령 반드시 영 점 삼 초여야 돼요. 이거 율동도 상관없고요. 지령도 상관없어요. 율동, 지령 둘 중에 하나 쓰면 돼요. 영 점 삼 초. 그 추적자? 추적자, 아, 추적자도 될 것 같은데? 추적자도 영 점 삼 초짜리면 될 것 같긴 한데 비싸죠. 영 점 삼 초. 네, 이상입니다.
영.